아,
아, 제천대성님의 감정을 너무 고차원적으로 분석한 것 같네요. 지금 저분은 일차원적인 행복에 빠진 것 같은데요.
일차원적인 행복? 뭐 때문에?
마비서가 그랬다면서요. 뽀뽀하고 깽판 치고 나왔다고.
아니 지금 그 뽀뽀한 게 좋아서 저러고 있다고? 와! 저 원숙이 바보였던 거야?
걱정했던 우리가 괜히 부끄러워지네요.
와... 형님, 걱정 안 되세요?
왜? 무슨 걱정?
삼장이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잖아요.
아, 걱정 안 해도 돼. 삼장은 나 절대 배신 안 해. 배신하면 칼 꽂아서 죽여도 된다고 나랑 약속해둔 게 있어. 내 눈으로 직접 보고 기분 나빠지지만 않으면 괜찮아.
사람 마음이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. 아니, 삼장의 첫사랑이라는 오빠가 나타났는데 삼장 마음은 어떻겠냐고요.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걔 마음인데.
잘 살펴봐야죠. 그 남자가 그렇게 괜찮다면서요. 곁에 있다가 훅 빠지면 어쩌려고 그래요.
어떻든 티낼 수 없어. 죽고 싶지 않으면.
네네. 제천대성손에 죽지 않으려면 그 오빠가 아무리 좋아도 참아야겠지요. 티만 안 내면 되겠지요. 그지요? 인정, 어인정. 어머, 불이다. 어머.
지금 끓는 거 안 보여요? 탕수육 지금 얼른 피해요. 그래.
좋아지는 거 엄청 기분 나쁘네.
아, 예. 오늘 아주 보람된 시간이었습니다, 조나단. <laughs> 이 진선미 씨를 댁까지 잘 모셔다 주십시오.
그럼요.
음.
Sunmi, shall we?
먼저 가세요. 전 여기서 누굴 좀 만나고 가야 될 것 같아서요.
누구?
요정님. 아, 우리 요정님은 승질이 더러워서 얼굴 보고 달래놓고 가야 될 것 같아서요. 조심해서 가세요.
All right. See you later.
아, 네.